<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준비한 먹방은 불마왕. 불마왕이랑 여기 있는 첵스초코 따를 거예요. 이거 불마왕 표지부터 조금 네, 인상이 험장구든 게 친해지고 싶지는 않은 거예요. 그리고 얘, 얘도 같이 준비했어요. 어, 뭐 얘도 뭐, 어, 뭐, 어, 뭐 이렇게 막 딱히 친해지고 싶은 비주얼은 또 이게 만 사천사백사십사 스코빌이라고 해가지고 불닭볶음면보다 약간 약 네 배 정도 맵다고 하는데 <laughs> 뭐 지가 매워 배짜겠죠. 스포도 보면 이렇게 경고문으로 써져 있는데 뭐 이렇게 겁을 주려고 하는데 제가 뭐 이런 거 하나로 기죽을 사람은 절대 아니거든요. 첵스초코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앞에서 개봉하고 싶어서 뜯지도 않았어. 냄새는 괜찮아요. 응? 저는 맛있는데요? 응? 응? 맛있는데? 불마왕 첵스초코, 이거는 스쿨푸드에 팔고 있는 모짜스펜 계란무로 일단 매울 수 있으니까 물. 아! 음. 이거 총 네 봉 정도 끓였고요. 끓이,
아우, 냄새!
아, 하얀 옷 입었는데 어떡하면 좋니? 아, 하얀 옷 최대 안 묻어. 음? 어. 음. 어. 음, 음, 음. 너무 매워. 와, 와, 근데 진짜 매워요. 아, 매워. 와, 어떻게 먹지 이거 다. 음, 음. 어떡해? 음, 음, 음. 어, 못 먹겠다. 어떻게 잠깐.
치즈, 치즈 가져. 진짜. 어. 아, 맛없다. 치즈 좀, 치즈 좀 섞어. 아, 이거 안 돼. 진짜, 진짜 매워. 와, 진짜 매워요. 와. 아, 어떡해. 미안해요. 아, 근데 너무 매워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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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맛있는데요? 아니, 다른 유튜버 분들 보면 너무 맛없다던데. 아, 응? 눅눅해졌어. 저 눅눅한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맛있는데? 응? 음. 맛있어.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맛있는데, 아, 물론 초코맛 첵스 사줄까 파맛 첵스 사줄까 하면 초코맛이겠지만 그래도 막 그렇게 얘를 막 핀잔 주고 할 그런 맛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아쉬운 거는 생각보다 단맛이 있어요. 단맛이 조금 빠지면 좋을 것 같아요.
헤이, 모두들 안녕. 내가 누군지 알니?
아, 치즈 올렸어. 아, 근데 제가 못 먹긴 해. 아, 근데 다른 분들 이거 어떻게 드셨지? 와, 근데 입에 타자마자 너무 매워요. 너무너무 매워요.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매운 그게 아니라 막 입이 아플 정도로 맵. <laughs> 음, 고소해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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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아, 조금 괜찮아졌어요. 음. 음, 네요, 여러분, 매우, 매, 매운 건 둘째치고 맛이 <laughs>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매운 건 좀 사라졌어요. 당연하죠. 우유를 그렇게 때리 부었는데 매운맛, 매운맛은 좀 사라졌는데 음, 여기서 제일 맛있다. 음. 음. 맛있다. <laughs> <laughs> 아, 어떡해. 어우. 아, 모르겠다. 음. 모르겠어, 오늘. 아, 어떡하냐. 아직도 매워. 아. 음, 음, 음. <laughs> 맛이 없어. 맛이. 마셔. 음. 음. 여러분, 어떡해. 미안해요. 아, 어떡해. 아, 어떡해요. 아. 음. 음. 어. 어떡해. 그냥 여기 한 그릇 다 담을게요. 이게 지금 한 봉 반 정도 남은 것 같거든요. 한 컵에 다 옹기종기 어, 모아둘게요. 계란, 계란도 가져왔어요. 아. 음, 음, 음.
Oh yes!
음, 맛있어. 그리고 여러분, 이 파맛 첵스가 이게, 이게, 이게 지금 이게 상태가, 이거는 뭐라 해야 될까요? 음, 너무, 너무 잘 퍼져요. 근데 조금 퍼져서 그렇지 이 첵스 파맛 맛있는데요? 돈 받은 거 아니에요. 뒷돈 안 받아. 맛있는데? 막 그렇게 너무 막 싫어할 정도로 아닌데 같은데요. 또 사 먹냐 이러면 음, 아니요. 원래 불마왕 맛있겠죠. 제가 지금 맛없게 먹는 거겠죠. 그런 거겠죠.
혀끝이 너무 매워요. 어, 어떡해 여러분, 미안해요. 나는 도무지 이걸 할 수 없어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미안해요. 아, 죄송해요. 이게 뭐라, 맵, 너무 맵고요. 일단 너무 맵고 맛도 없고. 한 번만, 음, 죄송해요. 이건 다 먹을 수 있어요. 이건 맛있거든요. <laughs> 아니, 뭐, 다음에는 진짜 맛있는 걸로, 다음에는 맛있는 걸로 가져올 테니까요. 진짜 맛있는 거 제가 이렇게 찾아서 이렇게 올게요. 죄송해요. 죄송합니다.